올해 창단 이후 처음으로 일 부에 오른 FC안양이 리그 중반 이후부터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칠월부터 강등권을 벗어나지 못하면서 강등 위기에 몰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육 위와의 승점 차가 크게 나지 않아 남은 여덟 경기도 해볼 만하다고 분석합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규리그 서른세 경기 가운데 스물다섯 경기를 마친 에프씨 안양은 승점 이십칠 점으로 강등권인 십일 위에 그쳐 있습니다. 상위 스플릿의 턱걸이인 육 위 울산과는 승점 칠 점 차고 칠 위 광주와는 오 점 차입니다. 따라서 남은 정규리그 여덟 경기는 에프씨 안양에겐 승점을 반드시 챙겨야 하는 매우 중요한 경기입니다. 승점을 차곡차곡 쌓는다면 강등권 탈출은 물론 상위 스플릿도 감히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유병훈 감독은 전력 강화를 위해 긴급 수혈한 공격수 이반 유키치 선수에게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더위와 체력으로 지친 공격력에 이반 유키치 선수가 보탬이 될 것이란 판단입니다.
와이드한 플레이에서는 측면 돌파에 의한 크로스, 또 인사이드 플레이에서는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또 off the ball 움직임이 있는 선수로서 우리 팀의 이제 공격 옵션에서 다양성을 좀 줄 수 있는 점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실점을 줄여야 하는 숙제도 있습니다. 최근 패배한 네 경기에서 경기당 이 점씩 실점했다는 점은 에프씨 안양에겐 매우 뼈아픕니다. 리그 잔류와 아직 희망이 있는 상위 스플릿 진출이란 목표를 위해선 수비 강화가 필요한 만큼 유병훈 감독의 고민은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관문인 정규리그를 여덟 경기 남겨두고 강등권 위기에 놓인 에프씨 안양. 남은 경기에서 후회 없는 경기를 펼쳐주길 팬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Btv news 이창호입니다.